아, 길을 잘못 든 것 같네요. 한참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아, 좀 빡센데. 음. 이래서 차가 필수인 것 같아요. 중고차라도 한 대 사야지. 안 되겠다. 완전 시골길인데 차 있으면 금방 가는 거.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어, 좀 힘들었어요. 한 삼십 분 걸은 것 같네요. 여기도 저 혼자네요. 왜 난 항상 혼자야, 젠장을. 어저께는 쿠팡 갔다가 토요일로 저는 일을 가요. 그러다가 에, 오늘은 좀 휴식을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laughs> 좋네요. 자연적인 거. 에. 여기로 들어가면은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많이 왔던 기억이 나요. 어, 들어가니까 울창한데요. 담양 태목리 대나무 군락이래요. 담양은 전국 대나무 면적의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한대요. 대단하네. 혼자서 삼십사 퍼센트. 들어가 봅시다. 더 깊이. 영화 알포인트가 떠오르네요. 신 레드라인이랑 <laughs> 전쟁 영화. 우. 깊다. 어두워가지고 어, 살짝 무서운 느낌도 있어요. 예. 대나무 숲에 귀신 많대잖아. <laughs> 뭐 인생이 짧다 짧다 하죠. 특히 이런 자연 앞에서는. 하지만은 일상은 깁니다. 이런 자연에 온다고 해서 사실 일상의 업무를 해야 될 일을 피할 수는 없어요. 항상 해야 합니다. 현실 도피는 좋지 않아요. 가끔 이렇게 감상에 빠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집에 가자. 가자, 가자. 내일도 일갈 준비해야죠. 결국 일상으로는 다시 복귀하는 겁니다. 갈 때도 혼자야, 갈 때도 혼자야. 에이씨.